워낙 독특하게 생겨서 기억을 못할 수가 없죠. 여튼 제가 여기서 바스킹하면서 그 놈들을 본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자기, 나 오늘따라 아침부터 삼겹살.
어.
남자는 통돼지 바베큐처럼 생겼고 그 여자는 눈빛이 어후, 무슨 무당 같던데.
야, 무슨 아침부터 삼겹살이야. 갈비 먹으러 가자.
공 형사님!
거기서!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야, 너!
아이씨!
어, 죄송해요. 네.
아이씨! 이 동네 나한테 왜 이래! 어.
그러니까 증거를 대라고, 증거를. 내가 그 노인네랑 통화한 기록 있어? 어?
네, 네. 너님이 대포폰을 쓰셔가지고 통화 기록이 없단 말씀이시죠? 박 형사!
어, 안녕하세요.
어떡하나? 증거가 지발로 걸어오셨는데. 라이언 씨.
오, 인상착의만 얘기해도 이렇게 귀신같이 찾아내는 거 보면 역시 우리나라 경찰이 짱이라니까.
그럼 윤상석 씨,
네.
이분 알죠?
모르겠는데요.
One more time! 뛰어! 아, 뛰어! 아, 뛰어! 크게!
야! 시끄러워! 뭘 봐, 이 기생오래배 같이 생긴 새끼야. 고상망가로 그냥 확 신고해버릴까 보다.
와, 뭘 꼬나봐 이것들이.
아, 죄송합니다. 아예 지금 저기 우리 병원 직원들 운동회 한다고 응원가 때문에 좀 소란스럽습니다. 네네. 아, 따님 좀 바꿔드릴게요. 예.
네, 아버지. 저 수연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저희 따님이 많이 피곤하신가 본데 저기 얼른 병실로 모셔야겠네요. 아, 저기. 저희 근데 저희 병원비 입금은 내일 오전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에이, 멍청한 노인네. 지 딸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저기 아저씨.
뭐, 아저씨?
아니지? 야, 이 사기꾼 새끼야. 너 지금 보이스피싱 하는 거지?
예.
그때 제 팬들이 찍은 동영상이에요. 증거 다 있어요.
네, 아버지. 저 수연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곧 갈게요.
그나저나 피해자들 신상은 어떻게 이렇게 탈탈탈 잘 털었나? 어? 탈곡기인 줄? 대답 안 해!
아, 저 사실은 저희가 two job 뛰거든요. <laughs>
투잡은 무슨 보이스피싱도 직업이었어?
<clears throat> 저, 박씨 할아버지는 일전에. 어우, 세상에나. 아버님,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어째 그 자료만 가지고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아우, 그럼요. 이 코딱지만한 땅덩이에서 사람 하나 찾는 건 일도 아니에요.
죽기 전에 꼭 만나야 내 성의를 전해줄 수가 있는데.
성이라면, 아, 유산 뭐 그런 거?
이야, 돈 냄새가 풀풀 난다. 어? 앉아봐. 야, 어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찾긴 개뿔. 돈 들고 튀년들이 제일 힘든 거 몰라서 그래.
아니, 그럼 어떡해.
어떡하게. 사이드 잡으로 태세 전환해야지.
이런 싹퉁머리 없는 놈들 진짜. 야, 벼랑 끝에서 마지막으로 찾아간 사람들 뒤통수를 쳐? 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못 찾을 것 같은 사람만 제가 이렇게 골라가지고.
그게 더 나빠 임마! 그리고 너희 사기친 돈 어디다 놨어?
어, 그게... 넌 좀 남았냐?
나 요즘에 폐가 개끝발이라.
뭐?
너도 폐가 안 붙었어? 어쩐지. 야, 어떻게 장땡을 잡았는데 광땡이 나오냐고.
와, gambling까지 쓰리잡이었어?
아, 아니, 저기 형사님, 그 자식들 밑장 빼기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저희도 그 고소죄, 그 뭐 이제 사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고소 좀 할 수.
아유 정말 이것들은 정말. 야, 어르신은 너네 때문에 쓰러져서 병원에 계시는데 그걸 너희들이 도박을 다 날렸다고?
아니, 뭐 날린 거.
이것들이 그냥 확 정말 진짜. 야, 최 형사! 최 형사! 작두 갖고 와. 근데 이것도 손가락 다 잘라버려야겠어. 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너희들 너, 아, 잠깐만. 너희들 깜빡이 내가 넣어가지고 기름기 쫙 빨려줄 거야. 놔봐 좀, 쟤. 너, 너 진짜 둘 다 걸리면 한 번 더 걸리면 잘라.